대한민국!
우와, 한류 열풍의 중심 대한민국이다.
맞아. 한국은 K-팝, K-뷰티, K-드라마로 한류 열풍을 일으키며 어느덧 문화 강국이 됐어.
서울! 서울은 정말 전통과 현대적인 모습이 공존하는 도시야.
그렇지? 경복궁, 창덕궁, 광화문부터 남산타워, 광장시장까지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아.
경주! 아, 여기는 한국 역사가 뿌리내린 곳 경주?
정확해. 경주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유적들이 잘 보존되어 있고 박물관도 많지.
부산! 부산하면 바다와 야경을 빼놓을 수 없지.
부산은 해운대, 광안리 등 해변을 즐기다가 주변 카페나 맛집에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매력적인 도시야. 감천문화마을도 한번 들려봐. 제주도!
우와, 제주도다. 솔솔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
제주도의 매력은 끝이 없지. 푸른 바다, 검은 현무암과 야자수, 돌하르방, 한라산, 유채꽃 풍경까지 성산 일출봉과 주상절리도 놓치지 마. 다음 여행은 한류의 중심, 대한민국으로 가보자고!